안녕하세요. 어, 네. 어, 좋아요가 없어서 맨 위에 있는 질문부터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한국에서 문과를 했는데 영국 유학을 이과를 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경우를 보신 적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아, 제가 본 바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근데 어, 뭐, 문, 이과 쪽에서 문과로 간 경우는 많이 봤어도 문과에서 이과로 간 경우는 제가 들어본 적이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있다면 뭐 업무 쪽에서 좀 이렇게 데이터나 뭐 statistic 통계 쪽을 좀 다룬다면 아무래도 그거를 살려서 어, 석사로 이공계로 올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렇게 딱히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물리학과 학사 졸업 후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영국 석사 취업을 고민한 적이 있는데 컴퓨터 공학 전공자도 아니고 발표한 논문도 없어서 좋은 학교에 석사를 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다가 석사로 어, 제가 지금 알고 있는 대부분의 지인들, 한국 분들을 보면 대부분 한국에서 학사로 일을 하시다가 학사 끝나고 일하시다가 이제 석사로 어, 오셔서 런던에서 지금 일, 석사를 마치고 일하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은데요. 어, 저도 학사 시절 때 논문, 논문 발표한 적이 없는데도 석사를 받고, 어, 보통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영국에서는 한국에서 대학교를 나왔다 그러면 정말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한번, 어, 뭐 유씨, 아, 런던 소재에 있는 대학교들을 노려보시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옥스퍼드, 케임브리지도 노려, 어, 지원하신다면 어, 좋지, 아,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석사 학교에 대한 정보는 어디서 찾아보는 게 좋을까? 유망실, 랩실 정보 등. 어, <clears throat> 제가 예, 이, 이 점에 대해서는 저도 이 한국, 영국에 좀 석사나 박사 지원할 때 좀 문제점이 많다고 생각을 들어서 이쪽에 대해서 스타트업을 할까 생각 중에도 있긴 한데요. 영국에는 딱히 이렇게 한국처럼 뭐 하이브레인넷이라든가 뭐 김박사넷 이런 게 딱히 이렇게 준비가 이렇게 커뮤니티가 잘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clears throat> 뭐 유튜브나 이런데 뭐 아니면 비비씨 이런데 인터뷰를 보면 꽤 이제 뭐 다이아몬드 리서치를 해가지고 뭐 유명한 교수님들이 나오셔서 어 뭐 인터뷰나 하거나 그런 어, 것들이 영국에는 한국에 비해 꽤 많은데요. 그런 거를 좀 찾아보시면 아무래도 좀 유명하신 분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반면에 이렇게 유명한 랩실 정도 가게 되면 단점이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사람이 많이 몰리고 하다 보니까 정작 교수님은 바쁘셔가지고 항상 뭐, 뭐 미디어와 인터뷰를 하고, 다- 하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기업체와 인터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보통 석사 물론이고 박사 같은 경우에는 어, postdoc이 관리를 해주는 정작 그 유명한 교수님하고는 거의 얼굴을 볼 일이 없는 그런 안 좋은 단점이 있긴 합니다. 그 점도 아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한- 아, 통상 영국 대학 화학 공화학과 화학공학 석박사 졸업생이 학계, 빅테크, 금융, 제약, 스타트업으로 가는 비중이 어떻게 되나요? 스타트업이 가장 적은 것 같습니다. 어, 제약, 제약 쪽은 아무래도 박사를 하신 분들이 꽤 많이 가고요. 화학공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석사 하신 분들도 많이 가는데 화학 전공하신 분들이면 아마 박사를 거의 필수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학계, 학계 대부분 근데 영국 같은 경우에는 박사를 한다 그러면 이제 학계의 뜻이 있어서 하기 때문에 보통 박사를 끝나게 되면 이제 postdoc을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 있습니다. 어, 빅테크, 빅테크 아마 그 다음으로 학계 다음에 빅테크를 가장 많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금융 쪽은 제가 석사를 마치고 나서 같은 그 코스를 밟았던 석사 친구들이 정말 많이 갔습니다. 뭐 석사 마치고 에이치에스비씨, 제이피모건 쪽으로 이제 investment banking 그쪽으로 가서 이제 어, 네, 그랬던 친구들이 많고요. 뭐 월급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받더라고요. 그 정도 아마 그거 그걸 생각하시더라도 석사하는 거는 정말 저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어, 영국에서 오래 유학하셨는데 혹시 영국 유학의 장점, 영국이라서만 배울 수 있었던 것이 있을까요? 제가 한국에서 학교를 조금 다니다가 군대에서 정신 차려서 다시 영국에 학사를 와서 이제 쭉 한 케이스인데요. 제가 한국의 대학교 시스템 말고 영국의 대학교 시스템도 알아서 이 점에 대해서는 좀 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은 아무래도 대학교 가면 끝난다는 그런 놀면 된다는 생각이 좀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공부에 대해서 그렇게 진지하지 않고 공부도 이제 취직을 위해서 어, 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있는데 영국 같은 경우는 진짜 오면 뭐 공부가 하고 싶어서 이거에 대해 궁금해서 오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그 lecture나 뭐 튜터 이런 걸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약간 결이 살짝 다른 것 같습니다. 분위기, 그 분위기도 다르고 질문하는 데 있어도 거리낌이 없고 정말 코스 뭐 화학을 수업을 하더라 하다가도 좀 더 깊게 뭐 물리 쪽을 질문을 해도 교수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불러서 두세 시간씩 미팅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 만약에 석사 하시게 된다면 뭐 박사 하시거나 연구 스타일이 정말 다릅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그 랩실마다 시스템이 있어서 연구를 진행하는 프로세스가 있는데, 저희 UCL 같은 경우에는 뭐 옥스퍼드, 캠브리지 뭐 똑같겠지만 <coughs> 이제 연구 스타일 정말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놀랐습니다. 박사, 석사, 박사 연구를 시작하는데 정말 그냥 그냥 알아서 연구해 두고 알아서 처음부터 기본적인 이론부터 해서 쭉 알아서 이렇게 이론을 쌓, 쌓도록 그렇게 시키더라고요. 별로 이렇게 연구에 대해서 크게 관여를 안 하시고 뭐 조언이 필요하다, supervision이 필요하다 그러면 오셔서 아, 궁금한 게 뭐냐 물어보면 이렇게 답변을 해, 해주시곤 하시는데, 정말 한국처럼 이렇게 막 시스템처럼 딱딱딱딱 날짜 맞춰서 뭐 이렇게 결과를 도출하고 뭐 그런 게 없이 정말 자기 주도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하기 때문에 그만큼 스트레스도 장난이 아닐 뿐더러 아무래도 어, 쉽지는 않겠죠. 네, 석사 같은 경우는 일 년이기 때문에 그 아무래도 고통의 기간이 짧기, 짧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석사를 추천드립니다.
네, 동기님 지금 오 분 정도 남아서 한 두세 개 정도 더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어, 영국에서 석사 과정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게 필요한, 필요한 게 어떤 게 있을지. 영국은 지알이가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그렇지만 이제 토플보다는 아이엘츠라고 그 영국에서 어, 권장하는 영어 그 시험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뭐 동국대학교나 뭐 방배중학교에서 실험, 시험을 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거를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육 점 오 이상 맞아야 됩니다. 구 점, 구 점 오 만점에서 육 점 오 맞으면 되고요. 어, 공부를 좀만 하신다면 아무래도 어, 어렵진 않을 거라 생각하고, 어, 자기소개서가 필요합니다. 자기소개서에 대한 비중이 정말 큰 것 같은데요. 어, 연구를 왜 하고 싶은지, 연구실에서 뭐, 뭘 하고 싶은지, 왜 어, 하고 싶은지 그런 동기부여에 대한 게 정말 잘 있어야 됩니다. 어, 어, 만약에 지원, 지원을 하신다면 리뷰를 꼭 받는 거를 저는 정말 추천드리고요. <coughs> 어, 아무래도 경험이라는 게 있으면 좋겠죠. 뭐 아무래도 다른 대학교에 지원하는 거랑 뭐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동기님께서는 초중고등학교 시절도 영국에서 보내셨나요? 아니면 대학교 들어가면서 영국으로 오신 거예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다가 군대에서 정신 차려서 영국을 넘어왔는데요. 어, 어쩌다 보니 지금 십 년째 지금 공부를 하고 있네요. 어, 현재 graduate 비자를 받아놓은 상태인데 석사학위 진행 시 석사 졸업 후 graduate 비자 apply. 어, 음, 석사 진행 시 석사 졸업 후. 네, 졸업 졸업하고 나서는 제가 알고 있기는 백 퍼센트 graduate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석사 졸업 후 graduate 비자가 아마 그게 티어 그 tier 투 비자와 같은 결이기 때문에 sponsorship 없이 회사 지원에 어, 영국인들과 동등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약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시간 됐나요? 네.
아직 괜찮습니다. 네, 좀 더 받으셔도 돼요.
아, 네. 네.
네.
어, 스타트업은 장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일주일 사이에 지금 스타트업을 등록을 해서 지금 좀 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영국에서는 아무래도 세계로 진출하고 세계에 있는 사람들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어, 펀딩을 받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제이 금융의 도시다 보니까 금융 쪽에서 펀딩을 그래도 많이 해주기 때문에 미국보다는 아니지만 한국보다는 펀딩을 훨씬 더 쉽게 받을 수 있고, 또 고용 사- <clears throat> 스타트업을 하면서 사람들이 고용을 할 때 굳이 영국인을 고용을 안 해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뭐, 제가 알고 있는 친구의 뭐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인도에 있는 아이티 어, 직종에 뭐 사람을 고용을 해서 파트타임으로 좀 더 싸게 이렇게 시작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어, 인력 시장에 대해서는 정말 어, 고용 사- 스타트업을 시작하면서 돈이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인력인데 그 점에 대해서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 아무래도 big investment 쪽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피에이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아니면 사이버 대학을 STEM 학사 학위에 취득, 취득 생각하고 있는데 석사 진학하는 경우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학점이 정말 많이 중요하겠죠. 어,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국에서 뭐 B에서 B 플러스 아마 그 정도? 삼, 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뭐 지, 지원하는데 무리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이버 대학교는 제가 그런 케이스를 본 적이 없어서 어, 제가 뭐 확실하게 답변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네, 아, 올라온
네, 처음으로 저희 질문, 네, 다 끝낸 것 같네요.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시면은 그 참가자 그룹에서 동기님이 답변해 주실 거니까, 네, 그쪽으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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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